이십사 타경 이천오백이십오 대잠트리니엔 삼십오 평 사 층. 건축연도 이천육 년 이백삼십칠 세대. 입찰기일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. 유찰가 일억 구천육백만 원. 본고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대잠동 소재 포항시청 남측 인근에 위치하는 대잠트리니엔 백이 동 사 층 단위 세대로서 부근 일대는 아파트, 근린생활시설, 관공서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단지주 출입구는 남서측으로 왕복 사 차선 포장도로와 접합니다. 전입세대 열람 내역을 확인한 바 소유자만 등재되어 있습니다. 포항시청 대잠트리니엔 십오 층 중 사 층 남동향, 방 네 개, 욕실 두 개. 최근 실거래가 이억 육천만 원. 케이비시세 이억 칠천칠백오십만 원. 네이버 최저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전화상담 공일공 구오팔 이오구칠.